효는 덕의 근본이다 라고 말하며 부모와 가족에 대한 공경이 모든 도덕의 시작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효는 단순히 부모를 섬기는 것을 넘어 가족과 공동체에 대한 책임과 사랑을 나타냅니다. 효는 일상에서 어떻게 실천될까요? 예를 들어 부모님과 시간을 보내거나 그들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것은 효의 기본입니다. 공자는 효가 단순한 의무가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난 감사와 존경이라고 보았습니다. 바쁜 하루 중 잠깐 전화로 안부를 묻거나 가족과 함께 식사하며 대화하는 순간이 효를 실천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이런 작은 행동이 가족 간의 유대를 강화합니다. 현대 사회에서도 효는 여전히 큰 의미를 가집니다. 빠른 삶의 속도와 개인주의가 팽배한 시대에 가족과의 연결은 때로 소홀해지기 쉽습니다. 하지만 공자의 가르침을 떠올리며 가족에게 마음을 전하는 시간을 가져본다면 어떨까요? 효는 부모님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확장될 수 있습니다. 이웃이나 공동체의 따뜻한 관심을 나누는 것도 넓은 의미의 효입니다. 공자의 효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나는 최근 가족에게 어떤 사랑을 표현했는가? 효는 거창한 행동이 아니라 일상의 작은 배려에서 시작됩니다. 여러분, 오늘 가족에게 한마디 따뜻한 말을 건네며 효를 실천해 보는 건 어떨까요? 효는 우리의 삶을 더 풍요롭게 만듭니다. 감사합니다.